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 무엇에 집중하냐에 따라서 인생은 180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많은 일로 분주하게 됩니다. 심플하게 자기 본연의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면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해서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10가지 그 이상의 일을 하다 보면 스스로 탈진되고 스스로에 있는 에너지를 다 쓰다 보니까 번아웃 됩니다. 채우고 써야 되는데, 채우고 쓰고 채우고 써야 되는데 계속해서 있는 것을 퍼주다 보면 바른 인생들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탈진되고 이 일도 못하고 저 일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은 오늘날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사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사도들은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해야 되는데 많은 신자들, 많은 제자들, 믿는 자들이 생겨나면서부터 그들이 다른 일까지 겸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일까지 겸하게 되다 보니까 구제사역, 행정적인 일 이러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직접 나누어 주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런 책임을 맡다 보니까 체크하고 관리하다 보니까 본연의 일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사도들에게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때가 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교회도 처음에는 목회자가 교회를 세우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적인 원리는 공동체가 각각의 달란트를 따라서 섬기는 것, 섬겨야 하는 것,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겨야 되는 것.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두 부류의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나서 자라서 그들의 본토박이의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헬라파 유대인들은 그리스어, 헬라어를 사용하는 그런 유대인들이었는데 그들은 다른 나라에 흩어져 살아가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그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더 많았습니다. 본토박이니까. 비율을 따지자면 학자들에 의하면 20% 정도가 헬라파 유대인이고 80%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다. 서로 소통되지 않았다. 매일 음식을 나누고 옷이 없으면 옷을 주고 그런 일을 했습니다. 배급하다 보니까 당연히 사람들의 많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음식을 나누게 되고 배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돼서 사도들에게 헬라파 유대인들이 가서 말을 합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음식을 나누고 배급을 하는 것 가운데에 우리 과부들이 음식을 받지 못합니다. 음식에서 누락이 됩니다. 공평하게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1절 하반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하반절입니다. 그것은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본토 유대인들이 매일 음식을 나누어 줄 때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유대인 과부에게는 관심을 쏟지 않아 그들이 배급을 제대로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른 번역 성경을 읽어봤는데 여러 가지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제외되었다, 푸대접을 받았다, 소홀히 여김을 받았다, 소외되었다, 식량, 생필품을, 의복을 공평하게 받지 못했던 거예요. 소외되었던 거예요. 근데요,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 구제에 빠졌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구제에 빠졌다라는 얘기는 안 줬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 시제는 미완료 과거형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가 지속적으로 과거에서부터 상당 기간 동안 빠져 있었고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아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도들의 앞에 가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럼 그들 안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언어가 달랐습니다. 자란 곳이 달랐기 때문에. 문화도 달랐습니다. 언어가 다르니까 소통도 되지 못했습니다. 적으면 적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소통이 되지 않으니까 얘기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이 제자들의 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하나하나 신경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사도들에게 가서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중간 관리자에게 얘기해도 대화가 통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사도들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초대교회는 구제를 했을까? 구제의 대상은 남편이 죽고 돌볼 가족이 없어서 구제의 대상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공동체의 돌봄의 대상으로 남편도 없고 돌볼 가족이 없으면 구제의 대상으로 교회가 내 몸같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함과 같이 그렇게 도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기적으로 도왔습니다. 더 필요하다면 매일 도왔습니다. 먹어야 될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일 나눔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땅을 팔아서 그 수익을 가지고 드린 거예요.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자신의 소유를 얼마 떼어놓고 다 드렸다고 했다가 심판을 받아서 죽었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와 비교가 됩니다. 이 이야기와 비교가 됩니다. 이렇게 건강한 공동체도 있지만 건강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공동체가 파괴된 것을 하나님은 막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공동체가, 초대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건강하기 위해서 이것을 분쟁 사유로 삼지 않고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더 발전해 달라고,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도들 앞에 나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늘어남에 따라 행정 조직이 필요합니다. 맡아야 될 것이 필요합니다. 구제를 담당하는 사람, 행정을 담당하는 사람, 각각 분류의 사람들이, 책임자들이 필요합니다. 사도들은 거기에 책임은 있지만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겠지만 사도들의 일은 말씀을 전한 일과 기도한 일에 전무해야 한 것입니다. 그럼 먼저 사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기도했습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님, 어떻게 해야 바른 결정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한 뒤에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그래서 12사도가 제자들을 모두 불러서 말했습니다. 음식을 나누어 주는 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소홀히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도들의 일이 뭐라고 했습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일, 기도하는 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베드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대표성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도가 12명에 다 이야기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했다는 것이 아니라 사도 중에 한 사람이 제자들을 모두 불렀다. 여기서 말하는 제자는 예수님이 뽑으신 12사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다 놓고 헬라파 유대인 그리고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불러다 놓고 그 회중에게 한 사람이 대표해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근데 자신의 본연의 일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면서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분주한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빼앗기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응답 받은 내용이 뭐냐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고 인정받는 사람, 그런 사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니까 인정받는 사람, 그런 사람을 7명 택하라. 7명을 뽑아서 그 사람을 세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제시를 합니다. 사도들은 먼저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마음을 받았지만, 그런 뜻을 제시했지만 결정하지 않고, 결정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사도들의 권위가 그만큼 존중받았고 사도들의 권위가 높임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다 순종했던 것입니다. 바로 동역자를 세우는 기준이 바로 그것이에요. 바로 그것. 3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러니 형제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고 인정받는 사람 7명을 뽑으십시오. 그 사람들에게 일을 맡기고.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여러분 중에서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여러분 중에서는요, 지금까지 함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 중에서, 예수를 믿고 우리와 함께 동거동락한 사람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깥에서 데려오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7명, 구제일, 행정의 일을 맡는 역할을 감당한 사람을 뽑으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영적인 사람이에요. 성령의 임재도 느끼지만 판단력과 통찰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구제를 해야 될지, 어떤 사람에게 구제가 다 돌아가지 않는지 잘 파악해서 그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늘의 지혜를 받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정받는 사람 무엇일까요? 어떻게 인정받을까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사람일까요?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근데 인정받는 사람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증거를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어떤 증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해서 예수를 전하는 자, 예수를 만난 자, 성령 충만한 자, 예수를 증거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증거할 수 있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가운데에 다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또한 삶의 모범이 되는 사람들, 성령이 충만하니까 삶의 모범이 됩니다. 자신이 주의 일하다가 화가 난다고 때려치고 그 일을 아우 나는 못하겠습니다라고 인간적 마음으로 판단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검증된 사람. 그리고 모든 사람의 동의를 얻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중에 택하는 거니까. 여러분 중에 택하는 거니까 검증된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다 보는 그런 상태에서 뽑는 것입니다. 어떤 방법을 세웠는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곱에게 이 일을 맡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곱에게 이 일을 맡겼습니다. 맡기다라는 그런 말은요, 직무, 임무예요. 그리고 맡기다라는 그런 말은요, 헬라어 원문의 뜻을 보면 부족, 필요, 부족하고 필요하니까 맡긴 거예요. 그것이 직무고 그것이 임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7명을 뽑았습니다. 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 보면 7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함께 봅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좋다고 생각해서 믿음이 좋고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을 비롯하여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인으로 개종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뽑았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요, 여기 믿음이 좋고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을 비롯하여, 이 중에서 다 성령 충만하지만 스데반을 먼저 이야기한 이유는 7장에 보면 스데반이 주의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한 장면이 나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사도가 증거를 가지고 있는 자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 다음 주 본문 말씀이죠. 다음 주 본문에 나온 그 8절 이하에 나오는 그 말씀에 대한 먼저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 스데반이 순교한 뒤에 사마리아에 최초로 복음을 전한 사람 빌립, 8장에 나옵니다. 근데 5명은요, 나머지 5명은 정확하게 어떻게 했다라고 나오진 않지만 전승에 의해서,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해서 나와 있지만 순교한 사람들도 있고 또 복음을 증거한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독이 됐다는 사람들도 있고 있지만 자세한 기록은 없기 때문에 2명만 자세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나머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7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증거가 되는 사람, 교회 공동체의 리더로 동역자로 세우기 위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증거가 있는 사람을 뽑아라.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7명을 뽑아서 안수를 했어요. 안수했다라는 그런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셔서 사용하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사역에 대한 위임입니다. 사도들을 위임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위임을 이제 구제와 행정적인 일을 맡은 위임을 바로 7 사람에게, 7 동역자에게 맡긴 것입니다. 그리고 회중들의 선택에 대한 최종 승인을 한 것입니다. 구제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사 배치를 다 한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뽑았기 때문에 이 일의 적임자를 뽑았던 것입니다. 이 일을 한 다음에, 이 인사 배치를 잘 한 다음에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말씀 전하는 일, 기도하는 일, 구제하는 일, 행정적인 일, 이런 역할들이 높고 낮음이 아니라 다 부르심을 따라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다 봉사의 일이에요. 디아코니아, 봉사하다, 그런 임무예요. 디아코니아, 봉사하다, 접대하다, 이 집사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집사는 천하고 목사는 높고 장로는 높고 권사는 좀 중간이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다 집사 역할로 하는 것입니다. 목사도 성도고 집사도 성도인 거예요. 성도도 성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차이점은 목사 성도냐 성도냐 이 차이인 거예요. 다 하나님 안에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때도 디아코니아를 씁니다. 다 역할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에서 그 임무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선택과 집중의 원리를 따라서, 사명을 따라서, 직임을 따라서 그 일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퍼져나갑니다. 왜? 은사를 따라서, 부르심을 따라서 사역하니까 집중도가 생겨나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사역을 사도들을 통해서 뿌려지고 구제일을 일곱 집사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역할들이 정말 잘 손발이 쫙쫙 맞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입니다. 이제 복음이 증거되면서부터 어떤 영향력이 벌어지느냐? 히브리파 유대인 중에서 제사장의 가문의 사람들이 많은 수가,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사람들이 총 8,000명에서 2만 명가량 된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살았던 사람들이 한 10만 명가량 된다. 그 중에서 다 믿었던 것이 아니라 일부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됐다는 얘기는 복음의 영향력이 들어간 것입니다. 가난한 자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한 명이라도 밥을 굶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라는 얘기는 모두가 다 한 가족으로 내 거는 내 거, 네 거는 네 거가 아니라 함께 한 마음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자의 것을 마음대로 갖다 쓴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눠줄 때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습니다. 필요를 따라서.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되어서 한 피를 나눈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자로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가득 충만하게 넘쳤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삶의 모범이 되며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동역자를 세우는, 일곱 집사를 세우는 원리였습니다. 원리였어요. 올 한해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셨습니까? 교회를 위한 내가 맡아야 될 사명, 선교에 대한 사명, 가정에서 나의 사명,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인간관계에서, 또한 내 이웃에 대해서, 또 중보기도의 사명에 대해서 이런 것들 잘 감당했습니까?
선택과 집중을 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된 삶을 살았다면 이런 사명을 잘 감당했을 것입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해서 분주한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까? 해야 될 사명 무엇이냐? 진리를 배우는 일, 말씀을 묵상하는 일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사명이에요. 진리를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 그리고 주신 감동을 따라서 순종으로 헌신하다 보니까 교회, 선교, 가정, 직장 관계, 중보기도 이런 것들을 하도록 성령께서 마음을 이끄시는 거예요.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나왔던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 좋은 일을 했지만 헬라파 유대인들이 오해를 했어요. 구제가 공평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처럼 아무리 우리가 성령께 주신 마음으로 헌신을 해도, 좋은 마음으로 선행을 베풀어도 사람 마음이 연약한지라 시기하고 질투하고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오해를 받은 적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러한 문제들이 분명히 있었고, 아! 라고 했는데 어라고 알아들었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저렇게 오해하고 그렇게 오해하면서 상대방을 정죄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속으로 그런 마음을 먹었던 그런 모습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 우리가 회개해야 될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우리를 향한 구속사의 메시지로 받아들여질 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무익한 존재다. 그러니까 오해할 수도 있고 연약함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안에 부족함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없이 그렇게 잘못된 생각, 인간의 생각에 빠져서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인본주의로 따라가는 교회가 아닙니다. 신본주의. 예수님이 중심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일곱 동역자를 선출할 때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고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증거가 있고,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채우지 않으신다면 성령도 지혜도 증거도 인정도 다 없는 거예요. 실수투성인 거예요. 무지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어떻게 올 한 해를 마무리해야 될 것인가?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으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끝까지 살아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구속사의 메시지로 예수님이 없다면 나는 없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 해야 합니다. 예수님 없이, 예수님 말씀 없이, 기도 없이, 인간적 마음으로 내가 그냥 맹목적으로 기도하고 맹목적으로 말씀을 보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말씀을 보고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삶을 살고 변화된 삶을 살고 그것에 2021년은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2021년 이제 몇 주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냥 여태까지 살던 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내 삶을 올 한해 마무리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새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삶이 선택과 집중의 삶을 통해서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여서 실수하지 않는 그런 인생, 예수 안에 있는 인생 되시는 모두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